버려도 되는 거야?
응, 그거는 버려도 돼. 이.
여기.
어, 거기 버리면 돼. 응, 거기 버리면 돼. 천천히 막 자르지 말고, 문술이.
자른 건 엄마 줘야지.
아, 이거.
그거 버릴 거야?
응.
응. 잘라. 일단 지금부터 잘라. 잘라야지.
그냥 여기 버리는 게 필요가지고 하는 거야.
맞아. 자르는 건 언제 자를 건데?
잘라, 빨리 잘라.
몰라.
<laughs> 몰라. 아니, 버리는 건 나중에 하고 다 자르고 버려야지. 문술이는 한 개씩 자꾸 잘라라.
싫어.
언니, 뭐, 로이도 따라한다. 언니 따라한다. 한 개씩 잡고 하다가 안 잡고 자른다.
저 그럼. 빨리 하쇼. 말고.
이거 파지. 됐다.